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아, 오늘은 신명기 사 장 읽을 차례인데요. 오늘 본문 내용이 꽤나 길어요. 그래서 바쁘니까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o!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가르칠 율법과 명령에 귀를 기울이시오. 그 말씀에 복종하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살 것이오. 그리고 저리로 건너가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저 땅을 차지할 것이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 말씀에 다른 것을 더하거나 빼지 말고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에 복종하시오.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에서 하신 일을 직접 보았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브올에서 바알을 따르던 사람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 가운데서 없애버리셨소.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를 끝까지 따랐으므로 지금까지 살아있소. 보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대로 율법과 규례를 가르쳐 주었소. 이것은 여러분이 이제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복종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오. 마음을 다하여 이 율법에 복종하시오. 이로 말미암아 다른 백성들이 여러분에게 지혜와 슬기가 있음을 알게 될 것이오. 그들은 이 율법에 관해 듣고 이 위대한 나라 이스라엘의 민족은 지혜롭고 슬기로운 백성이다 라고 말할 것이오. 다른 나라의 신은 그 백성에게 가까이 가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오. 우리처럼 위대한 나라가 어디 있소? 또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것과 같이 이처럼 좋은 가르침과 명령을 가진 위대한 나라가 어디 있소? 그러나 조심하고 정신을 차리시오. 여러분이 본 것들을 잊지 않도록 하시오. 평생토록 이 모든 일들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오. 그것을 여러분의 자손에게 가르쳐 대대로 알게 하시오. 여러분이 시내산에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것을 기억하시오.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소. 백성을 데려와서 내 말을 듣게 하여라. 내가 그들을 가르쳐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나를 존경할 줄 알게 하고 또 그 자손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도록 할 것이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산기슭에 가까이 와 섰소. 산에서는 불길이 치솟아 하늘까지 닿았고 검은 구름이 산을 덮어 매우 어두웠소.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불 가운데서 말씀하셨소. 여러분은 말씀하시는 소리는 들었으나 여호와의 모습은 보지 못했소. 오직 목소리만 들었소. 여호와께서는 여호와의 언약에 관해 말씀하셨소. 그것은 십계명이었소. 여호와께서는 십계명에 복종하라고 말씀하시고 친히 돌판 두 개 위에 십계명을 써주셨소. 그리고는 여러분에게 율법과 규례를 가르치라고 나에게 명령하셨소. 이는 여러분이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땅에서 복종케 하기 위함이요. 여호와께서 시내산 불길 속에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은 주님의 모습을 보지 못했소. 그러니 여러분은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겨두시오. 어떤 종류든지 우상을 만들어 죄를 짓지 마시오. 남자나 여자의 모습으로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땅의 짐승이나 하늘을 나는 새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땅 위에 기는 어떤 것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말고 물속의 어떤 물고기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해와 달과 별들이 보이겠지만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경배하지 마시오. 그것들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세상의 모든 백성을 위해 만들어주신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택하시고 쇠를 녹이는 용광로와 같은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인도해 내셨소. 그것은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지금처럼 여러분을 주님의 소유로 삼기 위함이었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 때문에 나에게 노하셨소. 그리고 내가 요단강을 건너지 못할 것이라고 맹세하셨소. 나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좋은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오. 나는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이 땅에서 죽을 것이오. 그러나 여러분은 이 강을 건너 그 좋은 땅을 차지하시오. 조심하시오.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맺은 언약을 잊지 말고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모든 것을 살라버리시는 불과 같은 하나님이시오. 여러분은 저 땅에서 대대로 자식을 낳으며 오래오래 살게 될 것이오. 그러나 악한 일은 하지 마시오. 어떤 종류의 우상도 만들지 마시오. 여호와께서 악하다고 말씀하신 일은 하지 마시오. 그런 일을 행하여 여호와를 노하시게 만든다면 오늘 내가 하늘과 땅을 증거자로 삼아 말하건대 여러분은 얼마 가지 않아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망하게 될 것이오. 저 땅에서 얼마 살지 못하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다른 나라들 가운데 흩어놓으실 것이오. 여러분 가운데 얼마 되지 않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것이오. 그리고 그 사람들도 여호와께서 쫓아보내는 다른 나라에 있게 될 것이오. 거기에서 여러분은 나무와 돌로 만들어보지도 듣지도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우상을 섬길 것이오. 그러나 거기에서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을 수 있을 것이오. 찾기만 하면 찾을 수 있을 것이오. 그러나 하나님을 찾으려면 온 몸과 마음을 다해 찾아야 할 것이오. 이 모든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은 고통을 받을 것이오. 그러나 그런 일이 있은 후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고 그분의 말씀에 복종하게 될 것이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로운 하나님이시오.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버리지도 멸망시키지도 않으실 것이오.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조상과 굳은 맹세로 맺으신 언약을 잊지 않으실 것이오. 이와 같은 일이 전에는 일어나지 않았소. 여러분이 태어나기도 훨씬 전인 옛날을 생각해 보시오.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을 때를 돌이켜 보시오. 하늘의 이쪽 끝에서부터 저쪽 끝까지 살펴보시오. 이와 같은 일은 들어본 적도 없소. 어떤 백성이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여러분처럼 살아남은 일이 있었소? 어떤 신이 한 나라를 다른 나라로부터 이끌어낸 적이 있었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시험과 표적과 기적과 전쟁과 위험으로 여러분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크신 능력과 힘으로 그 일을 행하셨소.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그 일들을 보여주신 것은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요 여호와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가르치시려고 하늘에서 말씀하시고 땅에서는 여호와의 크신 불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셨소. 여러분은 그 불 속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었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조상을 사랑하셔서 그들의 자손인 여러분을 선택하셨소. 여호와께서는 크신 능력으로 여러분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보다 크고 강한 나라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셨소. 그리고 여러분을 그들의 땅에 들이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소. 그래서 지금 그 땅은 여러분의 땅이 되었소. 이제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으시오. 주님께서는 저 위의 하늘에서도 그리고 저 아래 땅에서도 하나님이시오. 다른 신은 없소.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율법과 명령에 복종하시오. 복종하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은 잘 될 것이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영원히 주시는 이 땅에서 오랫동안 살 수 있을 것이오.
모세는 요단강 동쪽에서 세 성을 뽑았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그 성으로 도망갈 수 있으며 그 세 성 중 어느 한 성으로만 도망가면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한 성은 고원 광야에 있는 베셀로 르우벤 자손을 위한 것이고 또 한 성은 길르앗에 있는 라못으로 갓 자손을 위한 것이었으며 또 한 성은 바산에 있는 골란인데 므낫세 자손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가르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모세가 준 규례와 명령과 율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때 벳브올에서 가까운 골짜기에 있었습니다. 그곳은 요단강 동쪽이며 시혼의 땅이었습니다. 시혼은 아모리 사람들의 왕이었습니다. 시혼은 헤스본에서 왕으로 있었는데 이집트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서 멸망시킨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시혼의 땅을 차지했습니다. 또 바산 왕 옥의 땅도 차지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요단강 동쪽에 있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한 땅은 아르논 시내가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였으며 비스가 산기슭 아래 아라바 바다만큼이나 먼 요단강 동쪽 아라바 전 지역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자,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지키고 행하라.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율법을 잘 귀담아 듣고 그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그 땅에서 오래도록 형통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바알브올 사건 때 몰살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리면서 두 번 다시는 어, 그런 실수는 없어야 한다고 못 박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선하고 공의로운 율법들을 잘 지켜 행하면 세계 각국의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혜와 총명함에 감탄하게 될 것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죠. 그렇기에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율법 잘 지키고 행하라고요. 그리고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멀리 있는 신이 아니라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다고 얘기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신다고. 그러니까 모세는 참으로 기도 응답을 많이 받은 사람이죠. 백성들이 시험에 닥쳐서 불평불만을 할 때마다 모세는 불평이나 좌절 따위는 하지 않습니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번 항상 기도했고 그때마다 하나님은 갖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모세의 이 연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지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 시대에 우리들에게도 다 해당되는 얘기 아닌가요? 일단 뭐 우상숭배 금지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율법을 잘 지켜 이방 나라들에게 본보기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려라. 이거는 우리가 뭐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어떤 사명 같은 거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가 지켜야 할 율법은 구약 시대의 어떤 뭐 부정에 관한 규례 이런 건 아니고 십계명 베이스의 기독교 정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 속에 섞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정체성을 지키지 못하면 무슨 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드러내죠? 우리는 달라야 해요.
레위기에서 수십 번 수백 번 나왔던 거룩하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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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주님과 항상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거룩은 뭐다? 구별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되게 거룩하게 살자고요. 그리고 모세가 또 꿀팁을 하나 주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고 응답하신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반대로 말하면 기도를 안 하면 그만큼 멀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너무 무서운 얘기 아닌가요? 그렇지만 여러분, 너무 쫄지 마세요. 저도 사실 기도를 <laughs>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거나 버리거나 하지는 않으시거든요. 언제까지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버린 순간 하나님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는 안 되겠죠. 기도에 더욱더 힘써야겠고요. 모든 기도가 다 내 입맛에 맞게 응답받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당신만의 시간에서 어떤 적절한 타이밍에 다 응답을 하신답니다. 저는 제가 아주 꼬마였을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저희 아빠 교회 나가게 해달라고 제가 그때 꼬박 이 년 정도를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어렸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 저희 아빠 교회 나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게 끝이었어요. 이렇게 이 년 가까이 그 한마디의 기도를 꾸준히 했더니 어느 순간 아버지가 마지못해 나가긴 했지만 어쨌든 교회를 출석하셨어요. 저는 아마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때가 제 기도가 응답받은 기억이에요. 근데 웃긴 건 그 이후로는 왜 그랬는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저도 기도를 좀 안 하게 됐고 해이해진 거죠. 그리고 아버지도 그렇게 한두 번 교회를 나가시고는 다시 안 다녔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안타까워요. 제가 그때 좀 더 열심히 지속적으로 기도를 했더라면 지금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을 만나셨을까? 이런 생각을 종종 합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음, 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셨던 사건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그 상황이 잘 묘사되어 있는 스토리텔링 성경의 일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저의 표현력으로는 좀 한계가 있어서 그냥 이 책을 읽어드리는 게 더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시내산의 정상에 내려오신 하나님의 강림 장면은 실로 장엄한 광경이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강림하신 그날 시내산의 정상에서는 쉴 새 없이 천둥이 울리고 번개가 치며 빽빽한 구름이 산 위를 온통 뒤덮고 있었다. 나팔 소리가 계속해서 우렁차게 울려 퍼졌다. 여호와 하나님을 호위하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불고 있는 하늘의 초자연적인 나팔 소리였다. 시내산 정상은 물론이고 산 중턱까지도 자욱한 연기에 휩싸였다.
그 연기는 화덕에서 나는 연기처럼 끊임없이 하늘로 치솟아 올랐고 시내산 전체가 심하게 요동쳤다. 폭풍우가 있었고 빽빽한 구름 가운데 크나큰 화염이 있었으며 온 땅을 뒤흔드는 강력한 지진이 있었다. 인간이 감당하기 힘든 우렁찬 소리, 인간이 차마 바라볼 수 없는 강력한 빛, 그리고 인간의 마음을 압도하는 장엄한 영광이 펼쳐졌다. 본질상 하나님은 영이시다. 따라서 어떤 구체적인 형상으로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레와 번개와 구름과 연기와 화염 가운데 강림하신 것이다. 그런 초자연적인 장엄한 현상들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몸소 강림하셨음을 가시적으로 확인시켜 주신 것이다. 자, 그때 당시에 시내산의 상황이 잘 상상이 되시나요? 이어서 바로 다음 내용으로 가볼게요. 십오 절에서 사십 절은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말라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에 관한 어떠한 형상도 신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형상을 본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과 물체와 지각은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로 하나님의 모습을 형상화해서 만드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죠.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같은 강력한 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줄곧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섬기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인간의 속성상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싶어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덧붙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면 안 되는 것과 함께 또 다른 금지 조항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지 만물 중에 그 어떤 것도 사람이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은 유일신 하나님뿐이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걸 잊어서는 안 돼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오랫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집트 문화가 그들의 삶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이집트에는 온갖 잡신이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메인이 태양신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광야 생활 중에서도 자신도 모르게 비를 내려달라고 하늘의 해와 달을 보고 막 빌고 그랬대요. 그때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도 반역을 많이 해서 하나님께서 많이 진노하셨고 그 여파로 모세한테까지 이제 가나안 입성 금지라는 엄벌을 내리셨는데 모세는 백성들에게 자꾸만 그 책임을 돌리려고 해요. 약간 억울해하는 감정이 계속 보이는 것 같아요. 그치만 이거죠. 나는 너무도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게 됐다. 하지만 너희는 그 땅을 밟을 것이다. 이러면서 마치 너희들에게 엄청나게 특권이 주어졌다는 뉘앙스를 계속 풍기는 거죠.
그 기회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일찍이 잘 깨닫고 들어가서도 말씀 잘 듣고 오래오래 번영하라는 그런 속마음이 내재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세가 예언을 하죠. 너네는 우상숭배하면 망할 거고 세계 만민 가운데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의외인 건 망해서 그 땅에서 쫓겨나는데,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면 만날 수가 있대요. 이 대목이 저는 정말 아, 하나님을 자비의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게 이해가 확 되더라고요. 우리 인간은 나한테 상처 준 사람, 나한테 잘못한 사람, 뭐 피해 끼친 사람, 배신 때린 사람 용서하기 쉽지 않죠. 근데 하나님은 인간이 아무리 죄를 짓고 반역하고 해도 자기가 스스로 돌이켜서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언제든지 다시 받아주신다는 점에서 와, 진짜 대인배시구나. 이 사랑의 깊이가 참 다르긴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은 요단강 동편 지역에 지정된 세 개의 도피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도피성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재판이 열릴 때까지 임시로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이 도피성은 총 여섯 개인데요. 요단강 동편에 세 개, 요단강 서편 세 개, 이렇게 일정한 거리를 두고 내가 어디에 있던지 어느 방향으로 가도 너무 멀지 않은 곳에 도피성이 마련되어 있게끔 그렇게 배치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내용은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다. 자, 이제부터 모세의 이 차 설교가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십육 장까지 이어지는 긴 설교가 이 신명기의 주요 내용인데요. 앞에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는 광야 여정을 회고하면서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위한 서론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다음 장부터는 다시 또 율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생각만 해도 너무 지겨우시죠? 저도 그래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표를 달아주셨고 그에 걸맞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법도와 규례를 배워야겠죠. 근데 이제 율법을 하, 지금까지 공부한 것도 싫었는데 이걸 또다시 읽는 게 난 정말 너무 힘들다 하시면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그 본질만 이해하면 되니까요. 그 본질이 무엇이냐? 육십 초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오늘 내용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해가 잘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